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반 자 육 학년 부장을 맡고 있는 이진성입니다. 이천십육 학년도 중학교 신입생 배정 업무에 관한 설명을 영상으로 할까 하는데요. 설명회를 개최할까 했는데 많은 학부모님들이 오시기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서 영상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 위에도 팝업으로, 학교 홈페이지 팝업으로 영상 및 어, 관련 한글 파일도 올라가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만약 문의사항이 생기실 때는 예, 각 학급 담임 선생님 또는 예, 저희 반으로 연락을 주셔도 되, 주시고 혹은 뭐 찾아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네, 한번 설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요 일정입니다. 어, 어, 십일월 구일 날 이제 학교에서 이제 안내장이 나가게 되는데요. 이제 그 안내장에는 배정원서랑 이제 안내장이 나갑니다. 이때 쓰는 이렇게 배정원서는 거의 이제 각종 정보를 기록하시는 내용으로 그게 실제로 접수되는 건 아니라 배정원서를 일단 작성을 하시고 그래서 걷습니다. 십일월 이일까지, 십일월 십이일까지 거둘 거고요. 걷고 나서 이제 저희가 입력을 다 하고서 다시 집으로 보냅니다. 그러면 이제 입력된 내용을 다시 한번 쭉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어떤, 어떤 특정 유형에 대해서는 관련 서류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서류들을 십일월 십칠일까지 전부 다 수합을 해서 십일월 십팔일 날 배정관리 시스템이라는 전자, 전, 배정관리 시스템이라고 하는 전자 시스템상으로 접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십일월 십팔일이 마감이 됩니다. 마감이 된 이후에는 아예 저희가 입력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내장이 나가면 관련 서류를 꼭 잘 챙겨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배정표는 최종적으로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날 발표가 되게 됩니다. 배정 대상자는 크게 일반 배정, 선배정, 기타 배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가장 대다수 차지하는 게 바로 이 일반 학생입니다. 거의 뭐 특별한 사유가 없으시다면 일반 학생에 포함된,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일반 배정은 여러분, 아, 학부모님도 잘 알고 계시듯이 지망을 하고 그에 대해서 추천 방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타 초등학교 소속자, 이 경우는 이게 어떤 경우냐면 이제 이사를 예정 중이시거나 혹은 이미 이사를 완료하셨는데 전학을 가지 않은 경우입니다. 전학을 가신다면 아무 상관이 없고요. 전학 간 학교에서 관련 배정 업무가 처리가 되고요. 만약에 이사를 갔지만 저희 학교에서 졸업을 원하신다. 그렇게 되, 그렇게 될 경우에는 따로 예, 지원서뿐만 아니라 지원 방법도 조금씩 달라지고 제출하실 서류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좀 이따 다시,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에 학교폭력 가해와 피해 학생. 자, 어, 이건 일반적인 경우는 해당되지 않고요. 전학만 해당, 전학 조치가 된 경우. 예, 학교폭력 자치위원회가 열렸고 그 결과 그 경, 그 상황이 매우 심하여 가장 최종, 최종 단계인 전학 권고를 받은 경우에만 해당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는 한 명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쌍생아가 있습니다. 그 쌍둥이를 말합니다. 어, 이것도 자세한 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선배정입니다. 일반 배정이 추천 방식이라면 선배정은 말 그대로 일반 추첨이 아니라 먼저 지정이 되게 됩니다. 체육특기자 저희 학교에는 없고요. 지체부자유자, 어, 그 다음에 특수교육 대상자, 국가유공자, 다, 다자녀 가정의 자녀. 예, 이 부분은 설명드릴 때 그 조건이 해당되시는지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신설됐는데요. 기타 배정입니다. 네, 선호도 조사를 우리 일 학기 때 실시했었는데요. 어, 그때 정원을 채우기가 힘들 것으로 예상되는 중학교가 나왔는데 저희 학교에서 지원할 수 있는 백석중학교입니다. 어, 나중에 배정 원서에도 설명드릴 때도 나와 있겠지만 이 백석중학교를 지원하게 되면 백석중학교는 저기 당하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원래는 저희 학교에서는 지망할 수가 없는 학교지만 네, 이번 선호도 조사 결과 정원이 미달될 것으로, 그것도 정원이 좀 많이 미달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학교로서 네, 어느 초등학교인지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음, 그렇다고 네, 선배정은 아니고요. 하지만 어, 배정시, 배정 추첨 시 최우선 순위로 두게 되며 전년도 배정 결과 및 올해 선호도 조사 어, 결과를 토대로 볼 때 네, 일지망으로 이 백석중학교가 찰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네, 그래서 백석중학교가 지정중학교인 학생들의 일지망 수와 그 다음에 그 외 지역에서 백석중학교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같이 추첨이 되게 되는데, 예, 백석중학교가 올해 백오십 명인데 정원이 예, 백오십 명은 거의 차지 않을 거로 예상은 되지만 만약에 네, 백오십 명이 넘는다면 네, 추첨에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네, 추천의 최우선순위이며 아주 높은 가능성으로 백석중학교로 갈 수는 있습니다. 자, 타 초등학교 소속자, 즉 이사를 완료하셨거나 혹은 예정이시마, 예정이신데 저희 학교 즉 건지초에서 졸업을 원하시는 경우입니다. 자, 근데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동일 학교군, 즉 이 서구 내에, 서구 내에서 네, 거주지가 변동이 되었으나 전학시키지 않는 경우, 예를 들어서 건지초등학교 저희 자, 재학 중인데 저희 신곡동 이사를 가셨고 그 신곡동에 있는 주소지상 네, 신곡초등학교로 가셔야 되는데 전학을 안 시키고 저희 학교에서 졸업을 원하실 경우 저희 학교에서 신곡초 지정중학교, 저희 학교는 예를 들어서 뭐 나, 남학생이면 갈 수 있는 학교가 정해져 있는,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거기를 쓰는 게 아니라 이 신곡초에 해당하는 지정교 갈 수 있는 중학교를 지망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접수는 저희 학교에서 하게 됩니다. 다음, 타 학교군, 즉, 즉 이 서구를 벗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다른 도시로 가실 수도 있고 혹은 뭐 계양구나 부평구, 동구 이런 쪽으로 넘어가실 경우에는 저희 학교 기준으로 그냥 배정 원서를 작성을 하시고 뭐 동인천여중, 가정, 가정여중, 뭐 성남중 이렇게 쓰신 후에 그렇게 배정 원서 받으시고 그 모든 배정 절차가 전부 다 끝나고 난 이월경에 재배정을 하시게, 받으시게 됩니다. 즉 건지초등학교에서 재학 중인데 박촌동으로 이사를 갈 경우 이 박촌동은 저희 학, 학교 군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박촌동이면 예를 들어서 당산초등학교, 발사초등학교 이런 초등학교가 있게 되는데 그 학교 기준으로 작성하시는 게 아니라 건지초 기준으로 작성을 하신 후에 나중에 모든 배정이 끝나고 새로 재배정을 받습니다. 이 재배정의 경우에는 이미 일반 배정으로 해서 인원이 다 끝내고 이제 남은 학교들 중에서 선택, 선택이 아니고 그때도 또 추첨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 발산초등학교에서 갈 수 있는 중학교, 뭐 예일중학, 예일중학교, 뭐 안, 안남중학교 이렇게 있다고 하면 그 학교로 배정원서 쓰시는 게 아니라 저희 학교로 쓰시고 그 이월 달에 안남중이나 뭐 예일중 그 중에서 그 외에 뭐 다른 또 지정교가 있다면 그 중학교 중에서 다시 또 추첨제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쌍생아, 즉 쌍둥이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선택입니다. 같은 중학교를 배정을 원하는 경우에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원서에 보시면 체크하시는 부분이 있고요. 맏이가 지망학교에 배정이 되게 됩니다. 쓰실 때는 예를 들어서 맏이가 이 지망, 이 지망, 삼 지망 쓰게 되면 동생도 똑같이 맏이와 똑같이 이 지망, 이 지망, 삼 지망 쓰, 쓰게 되면 그 쌍둥이가 이제는 하나로 묶인 상태에서 배정이 되게 됩니다. 선배정은 아니고요. 이 지망, 이 지망, 삼 지망 중에서 추첨, 컴퓨터 추첨에 의해서 가게 되는데 일 지망 같이, 이 지망 같이, 삼 지망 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두, 두 학생이 예, 같은 학교에 반드시 배정이 되게 됩니다. 어, 잠깐만, 이게 오타가 났는데요. 학교폭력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학교폭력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교 자, 학교폭력자치위원회에서 전학조치 대상자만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뭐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아이랑 사이가 안 좋아서 그런데 다음 학년 올라갈 때 좀 고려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담임선생님께 말씀드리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다른 반으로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학교폭력자치위원회 열었고 전학을 권고받았다는 그 증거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먼저, 먼저 피해 학생, 만약에 이 여기 해당되는 경우 피해 학생은 먼저 배정을 하고 그 후에 가해 학생을 배정하게 되는데, 어, 피해 학생이 예를 들어서 이 지망교에서 일 지망, 이 지망 다 떨어지고 삼 지망으로 왔고, 불, 그 다음에 가해 학생도 마찬가지로 삼 지망, 삼 지망으로 똑같이 동일교로 배정이 되었을 경우에는 가해 학생은 그대로 두고, 예, 피해 학생을 차순위 학교, 그래서 피해 학생은 이 지망교로 배정이 되게 됩니다. 지체부자유자와 특수교육 대상입니다. 어, 이거는 만약에 해당이 되신다고 생각하시면, 어, 표시해 주시면 저희가 관련 서류와 절차를 안내해 드릴 텐데요. 두 경우 다 네, 확정 판결을, 확정을 받으셔야 됩니다. 확정을. 그래서 뭐 진단서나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예, 교육청에서 심사를 통해서 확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확정이 안 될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만약 확정이 된다면 그 근거리 기준으로 선 배정을 받으시지만 확정이 안 될 경우 그냥 일반 배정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예, 선배정 신청서와 일반 배정 원서 두 가지 둘 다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밑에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번에 새롭게 신설된 다자녀 가정의 자녀입니다. 다자녀 가정의 자녀의 조건에 해당되는 경우 무조건 원하시, 원하는 학교에 일지망 학교를 선배정 받을 수가 있는데요. 어, 조건이 사실 조건이 조금 까다롭습니다. 어떤 조건이냐면 이렇게 밑에 이 내용을 쭉 읽어보셔도 되는데 요약을 하자, 요약을 하자면 어, 저희 건중학교 육 학년 학생을 제외한 아, 아, 제외하고서 그 위로 고등학교에서 중등까지 재학 중인 자녀가 두 명 이상이어야 됩니다. 쉽게, 쉽게 설명해서 예를 들어 뭐 육 학년 일 반에 홍길동 친구가 있는데 이 홍길동 친구의 오빠가, 아, 홍길동 친구의 오빠가 중학교, 언니가 고등학교에 다닌다면 이 조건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김철수, 육 학년 일 반 김철수 학생이 있는데 중학교 다니는 형이, 있, 형이, 형이 있고 또 그 위로 형이 있는데 그 형이 고등학생이 아니라 대학생이라면 예, 다자녀 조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어, 다자녀 가정의 경우에는 아래 이 표를 잘 보시고 혹시 이해가 안 되신다면 네, 저희 반이나 각 학급 담임 선생님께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요일날 배부되게 될 중학교 배정 원서입니다. 자, 하나하나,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교 군인데요. 어, 이건 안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접수번호도 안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 국가유공자 자녀에 해당이 되신다면 이 보험번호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 주소는 도로명 주소를 써주셔야 됩니다. 도로명 주소.
그 다음에 뭐 학교명 저희 건초등학교 학교 코드 안 쓰셔도 됩니다. 학교 코드 안 쓰셔도 되고요. 반 번호, 성명, 성별, 생년월일 다 쓰시고요. 어, 어, 특별한 사항이 없으시면 일반 학생의 체크, 체크 기준은 저희 학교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체부자유자나 특수교육 대상자, 국가유공자 자녀 해당되신 경우 예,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이 쌍생아의 경우 쌍생아 만약에 신청하실 거라면 음, 제가 알기로는 그 한 쌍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그러면 맏인지 동생인지 표시를 하시고 맏이일 때는 동생 수가 몇 명인지, 그 다음 동생에 대해 맏이 접수번호 쓰라고 되는데 예, 아, 이번에는 안 쓰셔도 됩니다. 그 다음 아까 말씀드렸던 타 초등학교 소속자, 즉 이사를 갈 예정이거나 이사를 갔지만 전학을 가지 않으신 경우 또 예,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해당 초등학교는 무슨 말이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뭐 신곡동 이사 갔으면 해당 주소지에 해당되는 초등학교가 있겠죠. 그래서 그 학교 써주시면 됩니다. 어, 만약에 이거를 동사무소에서 문의를 하시거나 인터넷 검색으로 아실 수 있는데 어, 확인이 어려, 확인이 어려우신 경우에는 어, 육 학년 일반으로 어, 전화나 메시지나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자녀 가정 셋째 이상, 이 경우는 아까 해당되는 조건에 맞는 경우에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선호도 조사로 인해 선호도 조사상 지원율이 현저히 낮아서 어, 정원을 못 채울 걸로 예상, 예상되는 백석중학교 희망한 경우 표시를 꼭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교육학교 예지학교 희망자는 저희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어, 자, 지원 중학교인데요. 자, 저희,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총 삼 지망까지 있습니다. 이 삼 지망을 뭐 일 지망 학교 다 세 개 다 쓰면 되냐? 예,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서로 다른 학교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어, 이 방식에 대해서 쭉, 이 일 지망, 이 지망 방식에 대해서 조금 오해를 하는 방식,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일 지망교가 있으면 일 지망교에서, 예, 일 지망교라고 합시다. 일 지망교가 있으면 일 지망 정원이 만약에 백 명이다. 그러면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 지망교가 예, 이지망 여기도 정원이 백 명 있으면 여기로 학생이 들어갔다가, 그래서 이 학생이 뭐 일지망 학생 백십 명 신청했다. 그러면 이 중에서 추첨에 의해서 열 명이 이지망교로 넘어가겠죠. 그런데 이 이지망교가 이 백 명이, 백 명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시작한 게 아니라 이 이지망교도 다른 학, 다른 학생 일지망교로 쓴 학생이 있으면 당연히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열 명이 이지망교로 왔지만 여기는 이미 꽉 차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지망은 아무런 의미가 없이 삼지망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네. 그래서 말, 어, 인기 있는 두 학교를 일지망, 이지망에 쓰실 경우에는 네, 이지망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일지망에서 다 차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로 삼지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을 잘 생각하셔서 지망을 선택을 하시, 해주셔야 하겠습니다. 어, 다시, 다시 말씀드리면 네, 일지망에서 떨어지면 다시 이지망에서 이지망이 비어있는 상태 추첨이 아닌 일지망에서 차, 일지망에서 다 아이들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지망에 들어가지 못한 아이들이 이제 인원이 일지망에서 다 채워지지 못한 그 자리 내에서 다시 추첨입니다. 그래서 이미 일지망에서 완전히 인원이 다 차버린 학교는 이지망에, 이지망에서 이미 이지망 추첨 대상에서 아예 완전히 아예 제외가 됩니다. 예를 들어 여학생의 경우 일지망 가정여중, 이지망 동인천 여중을 썼는데 동인천 여중이 아닌 성남중으로 갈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일지망에서 이미 가정여중과 동인천 여중이 인원이 다 찬다면 이지망에서는 갈 수, 이지망 동인천 여중은 네, 의미가 없이 바로 삼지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호자와 여기 보호자를 일치시키셔야 합니다. 다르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번호, 전화번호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 부모님은 웬만하면 도장을 권고해 드리고요. 지원자, 즉 학생은 네, 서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설명을 마무리하자면 십일월 구일에 안내장이 나오게 되면 안내장 꼭 잘 읽어보시고 네, 배정 유형의 겨, 아이고, 배정 유형의 경우를 잘 표시하셔서 학교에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배정 유형에 따라 어, 구비해야 될 서류가 있으면 학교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그에 따라서 수합을 해서 원활히 제출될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사 완료 또는 애정, 특수교육, 지체부자유, 쌍생아, 학교, 학교폭력 분리대상, 다자녀 대상, 국가유공자, 체육특기자의 경우 별도 제출 서류가 있으니 방금 말씀하신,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꼭 담임 선생님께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아까 말했던 접, 원서 접수가 마감된 이후에는 네, 거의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며 어, 이상 네, 중학교 배정에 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네, 내선번호 육공일로 하셔도 되고요. 혹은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삼일칠 삼공삼이. 네, 뭐 전화가 부담스러우시면 문자, 카톡 네, 다 괜찮습니다. 네, 확인된, 확인하는 대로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